자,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8월 14일이죠. 지금 현재 8월 14일이고요. 15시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15시 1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국장 마감 전인데요. 예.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역시나 국장 상승했습니다. 오늘 코스닥 지수는 1.5%, 150 지수는 1.48%, 코스피는 0.7% 정도 올라가고 있는데요. 네, 아까 제가 텔레그램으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제 우리 그 정회원님들, 예, 황금나침반 회원님들과 정회원님들은 어제 여기 눌림목일 때 여기서 레버리지를 추가 매수했어요. 저는 미증시가 올라간다고 봤기 때문에 추가 매수했습니다. 참고로 제 그 view는 미국 증시에 대한 view는 저는 21선 돌파 시도 나온다였거든요. 또 적중했어요. 예, 저는 계속 long view였거든요. 적중했는데 일단 지금 현재 보면은 미증시가 좀 많이 올랐잖아요. 벌써 21선 돌파도 나오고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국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쉬지 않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조금 이제 부담스러운, 부담을 느끼는 투자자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현 시장 기준으로 좀 시장에 대한 어떤 제 view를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들이 100% 다 맞진 않을 거예요, 당연히. 하지만 제 꾸준히 제 어떤 리딩 메시지를 트래킹 하셨다라면은 잘 아실 겁니다. 중요한 변곡점들, 그죠? 큰 방향성들은 지금 대부분 맞춰왔다라는 것을, 네. 대표적으로 뭐 지난주에 급락했을 때, 아비규환이었던 이때 짱대한복 나왔었던 날, 그죠? 저는 이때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그 전주에 매집했었던 인버스 전량 차익 실현 사인을 드렸고, 이날 월요일 종가에 레버리지를 배팅한 것만 봐도, 네, 지수 방향성은 상당히 잘 읽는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지수가 급락하기 전 1주, 2주 전에도 저는 계속 경고했었었죠. 국장 위험하다, 미장 위험하다, 그죠? 네, 뭐 그런 것들은 제가 텔레그램에 올려드렸던 지난 내역들 혹은 영상들 확인해 보시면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각설하고요. 바로 시장 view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더 간다. 제가 지난주 주말이었었나요? 그러니까 오늘이 14일이고 지난 8월 9일이었나 10일이었나, 아무튼 그 전후로도 제가 지수 다음 주에 더 간다. 그죠? 그러니까 지난주 기준으로 영상 올렸던 게 다음 주에 시장도 올라갈 거다, 추가 상승 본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지금 적중을 했잖아요. 그죠? 네, 이제 저는 여기서 또 더 간다고 봅니다. 추가 상승 나온다. 미증시도 더 올라갈 수 있고 국장도 더 올라갈 수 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이제 오해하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방향성을 잘 보지만 오늘은 몇 프로 올라가고 내일은 몇 프로 빠졌다가 내일 모레는 또 어떻게 몇 프로 올라가고 이렇게까지는 제가 못 맞춰요.
그날 그날 캔들의 색깔과 그날 그날 몇 프로 올라가고 몇 프로 떨어진 이런 등락률까지는 맞추지 못합니다. 네. 그것까지 맞추면은 제가 세계 최고 부자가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까지 솔직히 못 맞추고요. 네. 방향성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단 제가 지수가 더 올라갈 거라고 판단하는 근거들, 네, 기술적인 근거들, 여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현 시점에서 매크로는 필요 없어요. 그죠? 왜 매크로가 필요 없냐? 전 이미 매크로를 참고해서 숏에 베팅을 했고, 그 결과 우리 정회원님들은 어마무시한 수익을 올렸고, 제가 제 실계좌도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우리 정회원님들 실계좌 인증도 많이 해드렸죠. 그죠, 여러분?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자본법 개정으로 인해서 저희 정회원님들의 실계좌 인증을 못 올리게 됐어요. 참 이해할 수 없는 법입니다. 그죠? 네. 정회원님들의 우리 제 리딩을 따르고 계시는 정회원님들의 실계좌 인증을 못 올리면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 뭘 보고 가입을 합니까? 그죠? 리딩 따르는 실제 회원들의 실계좌가 수익이 나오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가입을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예, 이번 자본법 개정은 정말 글쎄요. 일부 사기꾼들 때문에 괜히 그냥 정직하게 열심히 영업하는 저 같은 전문가들이 더 피해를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얘기가 잠깐 딴 데로 샜는데, 아무튼 저희는 이제 매크로 플러스 기술적인 어떤 특징들을 활용을 해서 숏에 베팅을 했고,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예, 이게 지금 제 실계좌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게 제 해외 선물 제 실계좌죠. 네, 계좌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A 계좌, 하나는 B 계좌. 하나는 이제 스윙, 왜 두 개를 굴리느냐? 저희 이제 스윙 포지션도 있고 단타 포지션도 있어요. 네, 하나는 스윙으로 하면은 나머지는 단타로 굴리는데, 이렇기 때문에 두 개다. 지금 벌써 8월 1일부터 8월 15일까지, 8월 15일 내일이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A 계좌는 1억 2,600 순손익, 수수료도 제외한 겁니다. 네, 그리고 B 계좌는 3,100. 합이 얼마예요? 벌써 거의 1억 5,700, 800 되죠. 거의 1억 6천원에 가까운 수익이 벌써 났죠. 물론 매일, 매월 이렇게 될 수는 없어요. 당연히. 근데 이번 이제 8월 달에 제가 어떤 분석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어떤 큰 큰 발전을 이뤘고요. 우리 정회원님들은 알죠. 제가 어떤 새롭게 개발한 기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패턴? 아무튼 그게 진짜 대박 수익을 내는데 일조했죠. 네, 거기 플러스 매크로. 지난 7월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메커니즘의 변화. 기존에는 bad is good이었어요. 경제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호재로 인식됐었었는데 제가 이제는 bad is bad가 될 수 있다. 왜? 금리 인하가 임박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한참 남았을 때는 경제지표가 안 좋아야죠. 안 좋아야 금리 인하를 할 거니까. 그죠? 경제지표가 좋지 않아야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는 어떤 명분이 생기기 때문에 bad is good이었는데 이제 금리 인하가 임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안 좋은 지표는 호재가 아닌 거예요. 다들 알고 있으니까. 야, 이제 금리 인하 곧 하잖아. 뭐 9월달에 다 하는 거 아니었어? 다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나오는 것은 우리 시장 참여자들에게 큰 어떤 감동을 주지 못한다. 그래서 이제는 메커니즘이 bad is bad로. 왜냐하면 이제는 사람들의 포커스가 금리 인하가 아니라 과거에 2022년도에 연준이 저질렀던 실수, 즉 타이밍을 놓치는 거. 과거에는 2021년, 2022년에는 적절한 타이밍에 금리 인상을 미리 했었더라면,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했었더라면 물가가 그렇게 많이 치솟지 않았을 것이고, 지수가, 글로벌 증시가 폭락을 하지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때문에 이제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경제 침체가 오기 전에 금리 인하를 했었어야 되는데, 만약에 그 타이밍을 놓쳤다 하게 되면은 시장에서는 엄청나게 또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지적을 하면서 지난 7월 달에 메커니즘의 변화, 포커스 맞추자 했었는데 운이 좋게도, 네, 뭐 제가 항상 맞추지 못하니까요. 운이 좋게도 그게 딱 맞아 떨어졌어요. 그래서 기술적 관점 플러스 매크로가 맞아 떨어지면서 급락을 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게 이제는 매크로 볼 필요 없다. 왜? 악재가 다 반영됐으니까. 경제 침체 우려 반영됐다. 그죠? 급락하기 전에는 야 경제 침체다 뭐다 하면서 막 얘기가 나오다가 이제 바닥치고 반등이 나오니까는 여기저기서 경제 침체는 오바다, 그런 얘기들이 막 나오고 있죠. 네. 자, 근데 지금은 저는 그래요. 지금 물론 매크로는 항상 체크를 해야 됩니다. 아예 보지 말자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예. 정말 경제 지표가 진짜 좀 심하게 꺾인다 싶으면은 다시 한번 경제 침체 우려가 재발하면서 언제든지 그죠, 급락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겠고, 다만 제가 보는 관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간다. 그러니까 여기서 one way로 올라가든지 아니면 쌍바닥을 찍었다가 가든지 둘 중 하나겠죠. 제가 그것까지 맞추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든지 눌렸다가 가든지, 즉 만약에 눌리게 된다. 눌리게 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저희 정혜연님 같은 경우는 레버리지로 꽤 큰 수익 중이에요. 어제도 샀으니까. 분할 차익 실현하고, 이 제가 언제 샀냐면 이때 종가 베팅하고서 이날 팔고, 다음날 또 추가 매수해서 또 수익 실현하고 어제 또 샀단 말이에요. 네, 추가 매수 또 했어요. 저는 계속 지금 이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고 있는데, 만약에 빠지면 저는 정혜연님께 레버리지 추가 사인 또 드릴 거예요. 신규 매수 사인도 드리고. 최근에 정회원 가입이 많이 들어와서 없는 분들도 계실 수 있죠. 그래서 레버리지 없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빠져주면은 전 찬스다라고 전 배팅할 생각입니다. 자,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사례 분석 해볼 텐데, 저는 항상 그래요. 과거에도 그랬습니다만은 지수 방향성이 궁금할 때면 저는 항상 사례를 찾아봅니다. 네, backtesting만큼 좋은 게 없어요.
아무리 뭐 캔들 분석하고 차트 분석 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과거에 비슷한 패턴이 나왔을 때 과거의 차트는 어떻게 됐는가, 그것만 체크하면 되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지금 지난번에 제가 지수 바닥 찍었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그 근거가 뭐였습니까? 이 바로 존버 시그널 3개, 삼총사, 그죠? 이게 나오면은 일단은 진짜 코로나급에서도 반등이 나오는데 웬만한 애들은 웬만한 급락은 다 반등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바 있고요. 이번은 역시나 V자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죠? 이날 이 급락 나왔을 때 제가 적극 분할 매수 관점 유효하다 라는 영상도 올렸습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제가 볼 것은 뭐냐면 과거에 이렇게 삼총사가 나왔을 때 혹은 뭐 삼총사까지 아니더라도 어쨌거나 이 연두색과 이 보라색이 나왔을 적에 지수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한번 체크해 볼 겁니다. 미증시와 비교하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릴게요. 잘 보십시오. 먼저 2018년도에 뭐였어요? 무역전쟁 이슈 급락을 했죠. 자, 코스닥이 올라오면서 어디? 21선 찍고서 다시 한번 급락을 합니다. 쌍바닥 찍었죠. 찍고 나서 어떻게 돼요? 계속 빠집니까? 아니죠. 쌍바닥 찍고서 다시 상승을 하면서 뭐 전고점 돌파하지 하지 못했습니다. 어쨌거나 쌍바닥 조정이 나왔을 적에 여기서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먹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19년도 마찬가지 무역전쟁이 지속되고 있었었고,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또 신라젠 팩사백 이슈, 거기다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배제 뭐 이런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역시나 one way로 반등 쭉 나오다가 20선 돌파하고서 쌍바닥 찍죠. 역시나 매수 기회였습니다. 또 올라가죠. 그죠? 또 보겠습니다. 다음에 코로나죠. 코로나 뭐 볼 것도 없죠. 코로나는 그냥, 코로나도 마찬가지예요. 21선에서 살짝 쉬어가는 듯 했어요. 했는데 결국 one way 돌파하면서 올라갔죠. 네. 자, 코로나 특수한 상황이다 보니까 한 번에 one way로 갔고요. 또 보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2022년도 긴축이 시작이 됐죠. 빠지면서 삼총사 떴고요. 반등 나오면서 정확하게 어디서 21선 조정 바꿔서 빠졌는데 역시나 쌍바닥 찬스였습니다. 그죠? 쌍바닥 주고서 또 올라가죠. 저점에서 매수, 아, 잠시만요. 오류가 났네요. 금방 괜찮아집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네, 다시. 쌍바닥 찍고서 또 올라갔죠. 그죠? 그러니까 고점에서 <clears throat> 21선 부근에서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본 바로는 21선 부근에서 일단 한번 팔아주는 게 맞다. 뭐 레버리지건 종목이건 그걸 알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빠지면은 thank you다. 다시 사야 된다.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6월달 한번 더 빠졌습니다. 이제 그때가 아마 자이언트 스텝을, 빅 스텝, 그죠? 빅 스텝을 밟을 때로 기억을 하는데 50bp 인상. 자, 급락을 했다가 이번에는 11선을 찍었어요. 24까지 못 가고요. 그리고 빠졌는데 역시나 쌍바닥은 저점 찬스였다. 급등 나오죠. 마찬가지 이제 9월달 10월달 한번 더 빠졌는데요. 이때도 비슷했어요. 빠졌다가 11선 찍고서 빠집니다. 역시나 쌍바닥은 찬스였어요.
100%죠. 자, 정리해 볼게요. 지금 삼총사가 뜨고 나서 1차 반등 이후에 쌍바닥 조정이 나오면 100% 뭐였다? 무조건 찬스였다. 즉 저점이 심각하게 깨진 사례가 없었다. 작년 10월달 같은 경우에는 저점이 살짝 깨지긴 했습니다만 결국 매수 찬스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비교해봐야 될 것이 뭐냐면, 이때는 완전 역배열로 꺾여가지고 막 그냥 너무 상황이 안 매크로도 안 좋고, 그죠? 지수도 안 좋았을 때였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역배열이긴 합니다만, 코스닥은 정말 찌질하게도 역배열이긴 합니다만 이때와 같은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쵸? 네. 이 당시에는 앞으로 금리를 얼마나 더 올릴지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이었고, 금리 인상을 막 너무 초고속으로 하다 보니까 야, 이러다가 경제가 꺾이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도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물론 지금도 경제 침체에 대한 우려는 여전합니다만은 최근에 들어서 나오는 리포트라든지 연준 위원들의 코멘트라든지 연설이라든지 이런 거 보게 되면은 아직 경제 침체는 좀 오바다, 이런 얘기들이 좀 주를 이루고 있죠. 네. 자, 그리고 작년 10월 달에 보시면 삼총사까지 아니었습니다만 보라색이 나온 적이 있어요. 보라색이 나오다가 급등. 이때는 한 번에 11선 넘겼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쌍바닥 찍죠. 급히 먹으면 체하는 법이니까 급히 올랐다가 빠졌는데 역시나 저점 찬스였습니다. 자, 그럼 답은 나왔죠. 답은 나왔어요. 네, 자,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 어떻게 돼요? one way로 계속 올라가든지 아니면 쌍바닥 찍던지. 그리고 쌍바닥 찍으면 뭐다? 찬스다. 망설이지 마라. 단 최저점이 어디인지 우리가 알 수 없으니 빠진다 그러면 감사한 마음으로 레버리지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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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분할 매수하자. 그러면 먹는다. 그죠? 그러면 먹는다. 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미증시와 연관지어서 한번 볼 건데, 제가 미국도 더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자, 잘 보세요. 중요합니다. 그것도. 차트 보시면은 제가 동그라미를 쳐놨어요. 이 동그라미가 뭐냐면, 노란색 동그라미 보이시죠? 요거. 이게 뭐냐면, 이게 나스닥이 삼총사 나왔을 때입니다. 나스닥이 삼총사 뭐 보라색 시그널들 이런 나왔을 때인데, 자, 이때 보시면 나스닥도 빠졌다가 어떻게 21선 찍고서 빠져요. 자, 이때 보시면 빠졌다가 21선 돌파 시도는 했습니다. 돌파 나왔습니다. 나왔다가 또 빠집니다. 그죠? 코스닥만 빠졌던 게 아니라 나스닥도 같이 빠졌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고, 매크로에 의해서. 그 다음에 여기 또 나오죠. 자, 나스닥 빠졌다가 20선 부근에서 또 조정 받습니다. 물론 매수 찬스였지만, 그죠? 역시 똑같습니다. 지금 이 코스닥과 패턴이 똑같아요. 자, 그리고 언제? 요때. 이때는 나스닥이, 우리 코스닥이 언제였었어요? 이게 그 13년 10월 달에는 코스닥이 한 번에 21선을 넘어갔을 때죠. 한 번에 강하게. 그죠? 맞죠? 한 번에 넘어갔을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도 아주 강하게 one way로 쭉 올라갔어요. 21선 돌파하면서 지지 테스트도 없었고요. 한 번 올라갔습니다.
그죠? 자, 좀 더 우리 디테일하게 살펴볼까요? 지금 앞전에 두 번 같은 경우에는 21선 살짝 건드리고 바로 빠지고, 그죠? 넘어갔다가 바로 빠지고, 그죠, 여러분들? 네, 그랬었습니다. 자, 그 당시에 코스닥은 어땠다? 21선 건드리고 빠지고, 11선까지 갔다가 빠지고, 네, 그죠? 그러니까 코스닥이 되게 찌질한 모습을 보였어요. 코스닥이 열린 다음에 그 다음날, 그날 밤에 미장시 열리잖아요. 코스닥이 좀 찌질한 모습을 보이니까 어땠어요? 나스닥도 탄력이 좀 약한 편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이때 22년도 9월 달에 이때 볼게요. 22년 9월 달에도 보시면 어땠습니까? 22년 9월 달에 코스닥 어땠어요? 마찬가지 11선에서 밀려버리죠. 약했습니다. 그죠? 약했어요. 나스닥 어땠어요? 마찬가지 21선 돌파 못하고 빠집니다. 자, 그러다가 코스닥이 작년에 한 번에 21선을 넘겨버렸습니다. 그죠? 이게 언제냐면은 11월 6일이에요. 11월 6일날. 네, 11월 6일날 21선 넘겨버렸습니다. 자, 그때 나스닥은 이미 올라가고 있을 때예요. 나스닥이 꽤 빨리 반등이 나왔죠. 쭉쭉쭉쭉쭉 올라가고 있었어요. 쭉쭉쭉쭉. 그러니까 나스닥이 먼저 21선 치고 올라갔습니다. 한 번에 one way로. 그러더니 그 다음에 코스닥도 뒤따라서 한 번에 확 쳐 올려버린 거죠. 11월 6일날. 그쵸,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두 지수가 100% 똑같이 움직이진 않습니다만은 분명히 영향이 있다. 코스닥이 먼저 팍 치고 올라가건 나스닥이 먼저 팍 치고 올라가건 일단은 하나라도 강한 모습을 보여준다라면은 다른 애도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나스닥이 먼저 20선 돌파해버렸죠. 그죠? 돌파했습니다. 네. 오늘과 내일 되게 중요하죠. 오늘 특히나 또 CPI가 발표가 되는데 컨센서스는 좋아요. 오늘 만약에 21선 이제 어제 돌파가 나왔고 이게 이제 크게 밀리지 않으면서 오늘 지지에 성공한다면은 코스닥도 추가적으로 좀 더 강한 모습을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게 지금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는 나스닥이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차트 한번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추세선을 한번 볼 건데요. 네. 보십시오. 지금 보시는 것은 나스닥 100 지수입니다. 네, 나스닥 100 지수의 본장 일봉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추세선 기준으로 보면은 고점 추세선 여기서부터 봐서 이렇게 그어봤더니 돌파가 나왔죠. 돌파가 나왔고, 그리고 저점에서 그은 것도 보시면 이렇게 여기 저점, 또 여기 저점 쭉 이었어요. 그죠? 보이시죠? 검정색 선. 네, 쭉 이었더니 지난번에 처음에 이제 급락을 할 적에 저희 정현님들 나스닥 롱 잡고 있을 때 저희가 여기서 롱 잡았거든요. 롱. 숏을 있던 거 팔고서 여기서 롱을 잡았어요. 수익 실현했죠. 돌파 나올 때, 반등 나올 때. 네. 롱 잡을 때 보시면 정확하게 저점 찍고서 반등 나옵니다. 이래서 추세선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차트 분석, 추세선 절대 무시하지 마라. 무시하면 안 된다. 그리고 그랬던 추세선은 지금 어제 이 양봉은 되게 의미가 있었던 게 밑에서부터 올라오던 추세선과 위에서부터 내려오던 추세선 동시에 두 개를 돌파해버린 거예요. 거기다가 21선까지 돌파해준 겁니다. 매우 의미가 있죠. 그죠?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나스닥 종합지수를 볼게요. 종합지수의 경우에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저점에서 올라오던 추세선을 저점, 저점 돌파해줬죠. 21선 당연히 넘겼고요. 네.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저항 추세선은 요건 아직 돌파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60일 이평선과 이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이 지금 딱 닿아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만으로도 사실 저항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지금 돌파를 보통 했으면, 보통 돌파가 나오게 되면 이제 지지 테스트가 많이 나오잖아요. 100%는 아닙니다만은, 예, 돌파하게 되면 지지 테스트가 많이 나온단 말이지. 예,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오늘 글쎄 뭐 프리장이 될지 아니 본장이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나스닥 지수가 살짝 쉬어가는 흐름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쉬어간다고 하더라도 그 조정폭이 깊지 않으면 결국 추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S&P도 보겠습니다. 미국의 대표 지수 S&P 500도 보시면 이렇게, 자, 여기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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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지난번에 급등 나올 적에 여기서 어때요? 돌파 이후에 지지 테스트가 계속 나오죠. 이거예요. 주요 맥점, 주요 라인을 돌파했었을 때에 그냥 돌파하면서 one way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있습니다만 흔치 않죠. 이렇게 돌파 이후에 여러 번에 걸쳐서 지지 테스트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선을 쭉 그어보니까 어때요? 지난번에 급락했을 때도 정확하게 찍고 반등, 찍고 반등. 그리고 급락을 했고 이번에 반등이 나왔잖아요. 여기 넘어갔단 말이죠. 그래서 S&P를 보더라도 이 정도면은 살짝 쉬어갈 수 있는 거 아니겠나, 우리가 예측을 한번 해볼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밤에는 뭐 양봉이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최소 프리장 내지는 본장에서는 조금 쉬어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가 제 분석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성공 투자하시를 바라겠고요. 증시 분위기 좋으니까 특히나 국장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그동안에 찌질했습니까? 네. 진짜 복수를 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앞으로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코스닥 지수는 주봉인데 이게 못해도 저는 이 라인까지, 네, 여기 자, 여기 저점, 여기 저점, 저점, 저점. 이 라인 여기까지도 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기존의 지지선, 그죠? 지지선 역할을 하던 이 가격대까지는 코스닥 지수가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대충 보더라도 여기가 한 810포인트 부근이거든요. 대략 여기가 810포인트 부근인데 지금 보시면은 710, 오늘 종가가 776이죠. 네. 810까지 간다고 하면 앞으로 4% 이상, 앞으로 4% 이상 올라갈 여력이 있어 보인다. 제가 볼 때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